식단 개선을 통해 당뇨병을 성공적으로 관리한 사례를 말씀드립니다. 환자들에게 영감과 동기를 제공할 것입니다. 건강을 회복한 사례자입니다. 이름은 지영씨이며 가명입니다. 나이는 55세 주부입니다. 진단은 제2형 당뇨병입니다.
저의 치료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제2형 당뇨병으로 약 10년 동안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약물 요법만으로 혈당을 조절하려고 했지만 계속해서 높은 혈당 수치와 증상이 지속되었습니다. 이에 저는 식단 개선에 주안점을 두기로 결심했습니다. 먼저 저는 영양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의 식습관과 식단을 분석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전문가는 당뇨병을 고려한 식단 구성과 영양소 밸런스를 제안했습니다. 저는 탄수화물 섭취를 관리하기 위해 관리 지침으로 만든 식단 프로그램대로 밥, 면류, 그리고 과일 등의 섭취량과 종류를 조절했습니다. 균형 잡힌 탄수화물 섭취로 혈당 변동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식사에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포함시켜 영양소를 다양하게 공급하고 포만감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고섬유 채소와 저당도 과일을 우선적으로 선택하여 혈당 조절에 노력했습니다. 또 저는 단백질과 지방의 적절한 섭취를 고려하여 식단을 조절했습니다. 단백질은 근육 건강과 포만감 유지에 도움을 주었고 건강한 지방은 에너지를 공급하면서 혈당 변동을 완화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은 식단 일지를 작성하여 식사 내용과 혈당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식단과 혈당 변동 사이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고 개선에 활용했습니다. 식사 개선 프로그램은 혈당 조절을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음은 당뇨병 식사 개선 프로그램의 결론적인 지침입니다. 아래 지침서에 따라 섭취하려고 노력하며 식사를 했어요. 단순 탄수화물보다는 복잡 탄수화물을 섭취하고 섭취량을 조절하였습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저지방 동물성 단백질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포만감을 높였습니다. 건강한 지방을 선택하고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의 섭취를 제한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준을 조절하였습니다. 과일, 채소, 곡류 등의 식이섬유를 다양하게 섭취하여 소화를 늦추고 혈당 상승을 완화시켰습니다. 작은 식사를 여러 번 쪼개서 섭취하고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유지하였습니다. 식사 전후에 신체 활동을 함으로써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하였습니다. 이외에도 미네랄, 비타민, 아미노산 등도 함께 섭취하였고 지속적인 노력과 식단 개선의 결과 저는 혈당 수치가 안정화되었고 체중도 감량하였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당뇨병을 성공적으로 관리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는 점입니다. 저는 지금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 동기를 제공하여 식단 개선의 중요성과 가능성을 전달하여 드립니다. 식단 개선을 통해 당뇨병을 성공적으로 관리한 실제 사례를 소개하여 환자들에게 정보를 드림으로 동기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사례를 통해 모두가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